2006년 도하 아시안게임에서 여자 배구팀은 8강에서 탈락하며 국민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죠. 당시 경기를 지켜본 배구인들은 감독이 특정 선수에게 휘둘린 결과라고 분석했는데요. 바로 그 특정 선수가 국가대표 세터이자 최고참이었던 김사니였다고 하죠. 함께 뛰었던 후배들이 김사니를 눈치를 보느라 몸이 굳어져 있었다고 배구인들은 한결같이 지적했습니다.
오놀라워라.
IBK 기업은행 여자 배구팀 김사니 감독 대행의 말 한마디가 네티즌들의 분노를 폭발시켰습니다. 바로 저도 제가 지금까지 쌓아놓은 업적이 있다라는 발언인데요. 최근 여자 프로배구 IBK 기업은행 사태에 더 큰 논란의 불씨를 당긴 것이죠. 현재 기업은행 사태를 간단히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서남원 신임 감독과 세터 조송화 선수 사이가 삐걱거렸죠. 조 선수는 감독의 지시를 따르지 않았고 감독 추궁에 침묵하다 팀을 이탈했습니다. 이에 서 감독은 김사니 세터 코치를 다그쳤는데 이어 인격 모독이라며 코치마저 팀을 이탈했었죠. 이에 전 배구선수 김요한은 매불쇼에 출연해 조송화의 항명에 대해 저보다도 급도 안 되는 애가 그랬다는 건 말이 안 된다는 사이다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기업은행 팀은 8연패에 빠졌고 이상하게도 구단은 서 감독을 경질하고 김 코치를 감독 대행에 앉혔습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그날 팀은 첫 승리를 거뒀고 이탈했던 조송화는 팀 복귀를 희망하는 뜻을 내비친 상황인데요. 하지만 기업은행은 결국 조송화를 퇴출한다고 소식을 전해졌습니다. 어쨌든 팀이 아비규환 불난집 상황에서 김사니의 업적 발언은 이번 사태에 기름을 쏟아버렸습니다. 현재 수많은 네티즌들은 김사니의 업적 운운 발언으로 인해 때 아닌 난리가 났습니다. 과연 김사니가 말한 업적이 얼마나 대단하길래 그러는지 어이없어하는 것이죠. 물론 김사니는 두말할 것 없이 훌륭한 선수였던 것도 사실입니다. 선수 시절 김사니는 리그를 대표하는 세터였죠. 1999년 청소년 대표로 세계대회 3위에 오르는 데 공헌을 하기도 했죠. 이후 그는 한국도로공사에 입단해 2007년까지 뛰었고 인삼공사로 이적해 2010년까지 활약했습니다. 인삼공사 시절인 2009, 2010 시즌에는 첫 프로리그 우승을 맛보았죠. 이후 다시 흥국생명으로 이적해 2013년까지 활약했으며 2012 런던올림픽에는 여자 배구 4강의 주역이었습니다. 2014년까지 아제르바이잔 로코모티브 바쿠로 진출했다가 IBK 기업은행으로 복귀해 2017년까지 선수 생활을 했죠. IBK 첫 시즌이었던 2014, 2015 시즌 팀을 챔피언 결정전 우승으로 이끌며 MVP를 차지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2017년 은퇴 후 IBK는 김사니 대행의 현역 시절 등번호인 9번을 영구결번 처리했습니다. 참고로 배구에서는 영구결번이 이례적으로 받아들여지는데요. 더군다나 3년밖에 안 뛴 선수를 영구결번했다는 사실을 네티즌들은 완전히 이해하기는 힘들다는 반응도 많습니다.
아무리 신생팀의 우승을 이끈 주역이라도 말이죠. 김사니는 이후 방송 해설위원을 거쳐 2020년부터 IBK 코치로 지도자 생활을 시작했다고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과거 선수로서의 업적인 것이죠. 지도자로서는 이제 고작 2년 차인 김사니를 두고 네티즌들의 반응은 싸늘하기만 합니다. 코칭 일 잘 못하는 거 가지고 내 선수 시절 업적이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 좀 어른다운 행동은 아님. 아직도 마인드가 잘 나갔던 선수인 나니까 이 지경이 난 거지. 코치로 가서 지도자길 가기로 맘먹었으면 솔직히 감독한테 그렇게 덤빌 짬은 아니지. 이렇게 김사니의 선수 시절 업적을 확인한 네티즌들은 결국 이 선수까지 소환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바로 김연경 선수입니다. 김사니와 절친으로도 알려진 김연경은 최근 이번 사태를 의식한 듯한 글을 남기기도 했죠. 김연경은 자신의 트위터에 겉은 화려하고 좋아 보이지만 결국 안은 썩었고 곪았다는 거리라며 그릇이 커지면 많은 걸 담을 수 있는데 우린 그 그릇을 꽉 채우지도 못하고 있다는 느낌. 변화가 두렵다고 느껴지겠지만 이제는 우리 모두가 변해야 될 시기인 것 같다고 썼습니다. 그래서일까요? 현재 네티즌들은 김연경급인 줄 아는 김사니와 김연경이 업적과 행적을 비교하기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김연경 선수의 업적은 몇 개만으로도 김사니와는 게임 끝인데요. 이미 데뷔 때 2005년 KT&G V리그 신인 선수상은 물론 정규리그 챔피언 결정전 MVP를 받았습니다. 수많은 국내 리그 수상 외에도 2012년 런던 올림픽 MVP, 2014년 터키리그 MVP와 2015년 터키컵 MVP, 심지어 2021년 국가브랜드 스포츠 대상까지 받은 레전드 중의 레전드죠. 그런데 이러한 업적 외에도 두 사람의 격차는 엄청난데요. 과거 두 사람의 동료들과 감독과의 관계를 알게 된 네티즌들은 소름 끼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2006년 도하 아시안게임에서 여자 배구팀은 8강에서 탈락하며 국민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죠. 당시 경기를 지켜본 배구인들은 감독이 특정 선수에게 휘둘린 결과라고 분석했는데요. 바로 그 특정 선수가 국가대표 세터이자 최고참이었던 김사니였다고 하죠. 함께 뛰었던 후배들이 김사니를 눈치를 보느라 몸이 굳어져 있었다고 배구인들은 한결같이 지적했습니다. 또한 후배 공격수들이 선배인 김사니에게 이런 공을 달라고 말할 엄두도 못했다고 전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더 충격적인 것은 당시 같은 소속팀이었던 감독이 김사니 선수 눈치를 봤다는 것인데요. 그 이유가 회사 감독보다 선수를 떠받들었기 때문이라고 하죠. 이에 네티즌들은 역시나 최근 기업은행 사태가 갑자기 일어난 일은 아닌 것 같다는 반응입니다. 김사니 예전에도 한 성질했구먼.
원래 자기가 괴롭히던 애들이 자기 괴롭히는 거 더 못 참죠. 이렇게 과거에도 팀을 좌초시킬 만큼 안 좋은 영향력을 행사했던 김사니에 비해 김연경은 어땠을까요? 같은 해 2006년 흥국생명 슈퍼루키였던 김연경을 두고 당시 김철용 감독은 극찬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실력뿐만이 아니었던 것이죠. 김 감독은 연경이는 특출난 실력도 실력이지만 좋은 성격이 더 돋보이는 선수라며 김연경의 인성까지 칭찬했습니다. 이어 그는 김연경이 앞으로 몸과 마음의 관리를 잘해나가면 세계적인 선수로 대성할 것이라고 예견하기도 했는데요. 정말 사람 제대로 볼 줄 아는 것 같죠? 또한 과거 후배들에게도 김연경은 존경받는 선수였습니다. 김연경과 함께 2012 런던 올림픽 여자 배구 4강 신화를 쓴 김희진은 같은 해 연경 언니는 정말 괴물이었다. 가장 멋있었던 선수도 가장 배울 점이 많은 선수도 연경이었다며 정말 괴물이라는 표현이 딱 맞다. 언니처럼 되려면 그만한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 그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잘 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최근 기업은행 사태에서도 김희진은 프로면 프로답게, 감독님이면 감독님답게 각자 위치에 맞게 해야 한다면서 감독님은 우리가 모시던 어른이니까 입장 발표를 하는 건 아닌 것 같다고 개념 발언을 하기도 했죠. 뿐만 아니라 과거 외국 선수와 감독들까지 김연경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2020년 김연경과 흥국생명에서 함께 뛰었던 브루나 모라이스는 김연경 언니와 얘기도 나눠보고 코치진과 얘기도 하며 해결책을 찾으려고 노력했다고 말했죠. 이는 당시 힘든 시기를 보내며 했던 말인데요. 이어 브루나는 김연경에 대해 옆에서 뛰는 것만으로도 즐거운 일이다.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다며 뭐 하는지 항상 보려고 한다. 연경 언니는 웃기기도 하고 놀라운 선수라고 극찬했습니다. 이어 2014년에 세르비아의 사령탑인 테르지치 조란 감독은 막을 방법을 알아도 막을 수 없다. 위대한 선수다라고 극찬했으며 독일 여자배구 대표팀을 이끄는 지오반 주데티 감독도 김연경은 타고난 신장에 배구 센스까지 모두 갖췄다. 유럽뿐만 아니라 세계에서도 그런 선수를 찾아보기 힘들다. 메시 이상의 선수다라고 칭찬한 바 있죠. 이 밖에도 김연경 칭찬은 국내외에서 차고 넘칩니다. 이렇게 과거에도 적장들의 마음까지 훔쳐버린 김연경과 모시는 감독에 대해 실체도 없이 폭언했다고 폭로한 김사니를 비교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최근 한 배구인은 여자 배구 선수들이 김연경이 아니면서 김연경처럼 행동한다며 여자 배구 선수들의 헛바람이 결국 사고를 쳤다고 비판했는데요. 여자 배구를 떡상시킨 김연경과 나락으로 보내고 있는 김사니의 경우를 보니 어떤 뜻으로 말했는지 알 것 같죠. 모쪼록 이번 사태가 조속히 해결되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이상 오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